얼마나 걸리죠 저희?
네 시간.
네 시간 또 열심히 달려가서 상황을 중계드리겠습니다.
희석아, 피곤하면 바로 얘기해.
아, 돈이고 뭐고 다 떠나가지고 어디로 갈게요? 그러면 이야기해서 내가 올라갈게.
아, 저희한테 오신다고요? 전화.
아, 아니, 이거 해결 안 했으면 내 진짜 저, 저 아파트에서 내 일일이 나와. 일도 안 되고 내가 미쳐보겠다.
아, 선생님 근데 그 킥 하시는데 경기할 때 킥이 안 되시는 거죠?
롱킥이 안 돼, 롱킥.
네.
내가 우리 팀에서 막내거든요. 오십다섯 살인데. 내가 청소한다니까, 일요일마다 나가면은.
네.
감독 그 하는 거를 보고 이거 안에 깎아 열라니까. 깎아 열니까 암만 깎아 열고 안 깎아 열지요, 나는. 아니, 어디 오라면 내가 갈 테니까.
아, 선생님 근데 경주신데 오시면은 너무 멀지 않을까요?
아니, 안 멀어, 안 멀어, 안 멀어. 차 타고 가면 서울 가서 다시 하면 네 시간, 세 시간 반이면 가.
<laughs> 저희 영상 잘 보세요.
조금만 딱 찍어주면 내가 간다니까. 다 봤다니까요. 이호 감독하고 고체티노 분하고 다 봐도 안 나는 한 마디도 안 됐다.
아, 그러세요?
미쳐보겠다, 내 지금.
아, 아 그래도 마침 또 제가 전화 받아서 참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아, 목소리가 너무 반갑다. 이거 우리학교 빨리 해결해 줬어, 이거.
아, 아, 그, <laughs> 지금 이제 촬영 중이거든요.
아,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건 아니고요. 내일 제가 이제 촬영이 끝나거든요. 일단은 리프팅부터 먼저 차세요. 이게 감각부터 살아나야 돼요.
아, 그래요?
네, 킥 더 찾으시면 제가 보기에 진짜 더 스트레스 받으세요.
아, 이거 안 되니까 난, 나 딱 돌아보겠어, 내 지금. 일도 손 안 잡히고, 사람이 약이 올라가네. 미치겠다니까. 그럼 내일부터는 리프팅 합니다.
네, 왜냐면은 잘못된 습관으로 킥을 차면 발목도 안 좋아지고 관절도 안 좋아지니까 리프팅만 계속 차세요. 제가 자세를 하나하나씩 다시 교정시켜 드릴게요. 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근영님.
예.
네.
저 처음에 목소리 듣고 트레이닝 약간 불만 있으셔가지고 약간 약간 예.
어, 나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 나 진짜 와, 이런 진짜 웃기다니까. 이러면은 내가 의사가 된 느낌? 붙여달라고. 안 그러면 진짜 아파트에서 뛰어내리시겠대. 근데 이건 박도사한테 보내려고.
어.
무서워 살짝. <laughs> 내가 했다가는 안 고쳐지면 야, 나 원망할 것 같으니까 박도사한테 보내야겠네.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울산 동구에 있는 방어진. 린가드가 에어비앤비로 숙소를 잘 잡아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 도착을 해서 짐을 풀고 바닷가에 왔으니까 제가 항상 즐겨 먹던 곳을 가도록 할게요.
오, 맛집.
추억 속의 추억을 되살리는 그곳, 고체티노의 진솔한 이야기. Let's get it.
양말을 신던 거를 신고 갈까요? 새 거를 신어야 될까요?
아, 새거 있으면 새거 신어야지.
내일은 못 신죠, 그러면?
새거 없어?
그러면 이제 신던 거를 신어야 돼요.
내일은?
네.
그럼
저 같으면 오늘 새거
어차피 내일 땀 흘릴 건데 어차피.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이 아니고 회를 먹고 있어요.
또 울산 왔으면 회 먹어야지.
제가 좀 한창 힘들었을 때, 외롭고 배고프고 힘들었을 때, 타지에서 지도자 할 때 너무 외로웠어요.
아, 타지에서 축구할 때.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사십 일이라고 나머지 쉬거든요. 그 쉬는 날 와서 회 먹고 갔는데
어, 맛있어?
어, 맛있네요, 맛있네요.
형이 지금 정확히 맥주 한 병밖에 안 먹었거든요. <laughs> 얼굴이. 야, 야 근데
그래서 원래 전 잘 안 먹어요.
사장님.
형 얘기하잖아.
아까도 콜레스테롤 나눠서.
아우, 엄청 빨개져. 몸이 빨개졌어. 목부터.
사장님 콜라 하나만 주세요.
말하지 말라 그래.
전 억지로 안 먹습니다.
오늘 좀 오늘 좀 달리네 근데.
아, 오늘 좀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두 병째.
야, 거짓말 아니고.
<laughs> 지금 아까 혼자서 계속 뛰셨어요. 혼자서 깜짝
그러니까. 아니,
거짓말 아니고.
놀랐어요 저.
오늘 기분 좋은가 봐 근데.
야, 거짓말 아니고.
<laughs>
내가 장경욱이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저 한 병을 치웠다는 거 처음.
그러니까 뭐 왜, 왜 갑자기
아니 혼자서 계속 드셨다니까요. 혼자서 오늘 좀 많이 드시네요. 아 오늘 괜찮은데 이러면서.
어, 뭐 느낌 좀 feel so good이네.
<laughs>
아, 오늘 좀 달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달리면 뭐야?
아, 오늘 달릴 겁니다.
끝까지 달리면 세 병이야?
그건 알 수 없어요.
오.
오.
아직 제가 한계를 좀 몰라요.
음.
너는 왜 횟집에 와서 김치전만 먹어?
어 배보다 이게 더 맛있어. 김치전. 김치전 맛집.
야, 그거 다시 해봐.
아니 왜 맛있냐면서.
여기다가 어, 이거 바짝 올려. 바짝 올려.
오늘 촬영 시간보다 차 있던 시간이 더 많지 않나요? 거기다 다방.
그게 일이지.
와, 라면 맛있겠다.
더 드릴까요?
와, 먹어라 먹어라.
야, 야, 내가 보기에 나 약간 경욱이도 약간 의식의 흐름대로 사는 사람이야, 그치?
그러지 않아요. 계획적으로.
경욱이는 형들의 의견에 무조건 반대로 얘기해.
아, 그건 아니에요.
저거 뭐 아니야.
아, 근데 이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의식의 흐름대로 살지도 않고 계획대로 살지도 않아요. 네, 이상입니다.
음.
얘는 그냥 아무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야.
걔는 어.
먹으면 재밌고.
신입사원한테 한마디.
한 마리.
한마디.
<laughs>
앞으로 모든 <clears throat> 다음 사람 있나요? 좀 못하겠네요. 네, 오늘 오늘 좀 오늘 좀 내려 내려놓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야, 술 진짜 안 먹는 애인데.
<laughs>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그니까.
달리냐 왜?
아니야, 오늘 근데 진짜 미안한데 형 때리려고 일부러 취해서 그러는 거 아니지?
아, 그런 거 아니죠.
울산을 온 김에 고체티노 너는 누구니?
어.
야.
너는 누구냐?
어, 피곤하다. 사비씨 기상하셔야 됩니다.
네.
화장실 비어 있습니다.
음.
일어나셔야 됩니다. 오, 고복지.
어우 어우.
드디어 울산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마지막 촬영.
우리 다 왔나?
네, 다 왔습니다.
자로번호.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저는 끝.
아, 울어번호. 오케이, 다 왔네. 나 도와주, 도와줄까?
아니, 아니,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뭐라고?
아, 괜찮습니다.
아니,
예, 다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아, 뭐라고 했어, 처음에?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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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무조건 가능합니다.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도와줄게. 드디어 끝났네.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진짜 취소 날 뻔하고 취소도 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극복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첫 출장이었는데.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또 느끼. 위기와 극복의 연속.
제가 알기로 그렇게 큰 일을 하지 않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어, 고생했어요.
네. 간만에 울산에 왔는데 소감 한마디만.
아, 집에 온 느낌? 난 여기 구 년, 십 년 정도 있었잖아.
어.
보니까는 항상 익숙한 데고 내 차는 항상 여기 있었거든.
여기?
어, 여기 이쪽에 있었어.
오지 스타일인데요?
그러니까 맛있겠는데?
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여섯 명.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다섯 분 같으면 저쪽으로 가시죠.
네.